명령을 내려주십시오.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불태우자.
위치는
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고스트 작전 개시.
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.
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 문제 없습니다.
불태우자. 네.
갑니다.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설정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.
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네.
목표 위치는 갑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전진 앞으로.
불태우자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전진 앞으로. 이동.
불태우자.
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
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불태우자. 다 태워버리자.
목표 설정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갑니다. 목표 설정.
네. 다 태워버리자.
문제 없습니다.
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다 태워버리자.
목표 설정.
네.
목표 설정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전진 앞으로.
불태우자.
목표 설정.
네.
목표 설정.
불태우자.
기꺼이.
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목표 위치는 갑니다.
네.
이동. 이동.
알겠습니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목표 설정. 갑니다.
불태우자.
목표 설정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설정. 갑니다.
불태우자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네.
갑니다.
불태우자.
목표 설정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문제 없습니다.
불태우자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확 불질러 버릴까요?
갑니다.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작전 개시.
목표 설정.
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 갑니다.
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작전 개시. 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식은 죽 먹기.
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.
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목표 설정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 갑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말씀하시죠, 대장님.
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불태우자. 네, 알겠습니다.
목표 위치는
네.
갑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목표 설정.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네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설정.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불태우자.
목표 설정.
불태우자.
갑니다.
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불태우자. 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네.
이동.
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불태우자.
목표 설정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갑니다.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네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설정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갑니다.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작전 개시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위치는 갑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전진 앞으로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갑니다.
네.
목표 설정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설정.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. 전진 앞으로. 입가이. 이동. 전진 앞으로. 입가이. 전진 앞으로. 어떻게들 지내세요? 목표.